인스타나 유튜브 이런 쪽에서도 개인적으로 원치 않는 DM이나 문자 메시지, 댓글 이런 것들을 계속 받으면서 이것만 가지고는 스토킹 범죄에 해당한다고 보긴 어렵고요. 그 처벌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보다 가까운 박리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토킹 처벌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요즘 막 뉴스에도 나오고 인스타나 유튜브 이런 쪽에서도 개인적으로 원치 않는 DM이나 문자 메시지, 댓글 이런 것들을 계속 받으면서 스토킹 범죄가 점점 늘어가고 있어요. 최초에는 경범죄 처벌법이라든지 아니면 정보통신망법 위반 요 정도로 계속 조금 처벌 수위가 낮았는데요. 이 범죄가 너무 심각해지다 보니까 2021년 10월 21일부터 스토킹 처벌법이 시행되어서 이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킹 처벌법을 보시면요. 2조에 스토킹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스토킹 행위란 상대방의 의사에 반하여 정당한 이유 없이 상대방 또는 그의 동거인, 가족에 대하여 다음 항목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여 상대방에게 불안감 또는 공포심을 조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항부터 마항까지 있는데요. 가항, 접근하거나 따라다니거나 진로를 막아서는 행위. 나항, 주거, 직장, 학교, 그 밖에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장소 또는 그 부근에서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행위. 좀 무섭겠죠? <laughs> 그리고 다항, 우편, 전화, 팩스 또는 정보통신망법 제2조 1항 1호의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물건이나 글, 말, 부호, 음향, 그림, 영상, 화상을 도달하게 하는 행위. 문자 메시지나 개인 DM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뭔가 의사표시 또는 방금 말씀드린 그림, 화상 이런 걸 보내는 것을 말하겠네요. 그리고 라항, 직접 또는 제3자를 통하여 물건 등을 도달하게 하거나 주거 등 또는 그 부근에 물건을 두는 행위. 원치 않는 물건을 도달하게 한다면 그것도 스토킹 행위가 됩니다. 그리고 마항, 주거 등 또는 그 부근에 놓여져 있는 물건들을 훼손하는 행위. 이것도 스토킹 범죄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스토킹 범죄란 그냥 단순하게 한 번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한 번 DM을 발송한다든지 이것만 가지고는 스토킹 범죄에 해당한다고 보긴 어렵고요. 지속적 또는 반복적으로 스토킹 행위를 계속하는 것을 스토킹 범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토킹 범죄가 있을 때는요, 경찰은 제4조에 따라서 긴급 응급조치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4조 1항을 보면 사법경찰관은 스토킹 행위 신고와 관련해서 스토킹 행위가 지속적 또는 반복적으로 행하여질 우려가 있고 스토킹 범죄 예방을 위하여 긴급을 요하는 경우 긴급 응급 조치를 할 수 있는데요. 스토킹 행위자에게 직권으로 또는 스토킹 행위 상대방이나 그 법정 대리인 또는 스토킹 행위를 신고한 사람의 요청에 의하여 다음 각호의 조치를 할 수 있다 라고 해서 1호 스토킹 행위 상대방이나 그 주거 등으로부터 100m 이내의 접근 금지, 또는 2호 스토킹 행위 상대방에 대한 전기통신기본법 제2조 1호의 전기통신을 이용한 접근 금지 라고 이렇게 긴급조치를 취할 수 있고요. 제9조를 보면 법원도 이에 대해서 스토킹 범죄가 계속 있으면 잠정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9조 1항을 보시면 법원은 스토킹 범죄의 원활한 조사, 심리 또는 피해자 보호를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결정으로 스토킹 행위자에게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조치를 할 수 있다 라고 하고 있고요. 여기서도 4호가 있는데요. 1호 피해자에 대한 스토킹 범죄 중단에 관한 서면 경고, 2호 피해자나 그 주거 등으로부터 100m 이내의 접근 금지, 3호 피해자에 대한 전기통신기본법 제2조 1호의 전기통신을 이용한 접근 금지, 4호 국가경찰관서의 유치장 또는 구치소의 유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스토킹 범죄를 저지르게 되면 그 처벌에 대해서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요. 스토킹 처벌법 18조에서 스토킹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2항을 보시면 흉기 또는 그 밖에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거나 이를 이용해서 스토킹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전에 말씀드린 법원이 잠정조치를 이행하지 아니한 사람은 2년 이하의 징역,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고요. 방금 말씀드린 긴급 응급조치를 이행하지 아니한 사람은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스토킹 행위로 인해서 신고를 당하거나 어떠한 결정, 처분을 받은 사람은 이것을 지켜야 하고요. 이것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스토킹 처벌법에 따라 엄중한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요즘 참 스토킹 범죄가 너무 흉흉하고 정말 목숨까지 앗아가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이 부분을 찾아보게 되었고요. 제가 상담을 해보면 스토킹 범죄 피해자들의 그 피해는 정신적으로 정말 충격이 심한 것 같습니다. 부디 스토킹에 대해서 너무 무서워하시지 마시고 이러한 잠정조치, 긴급응급조치 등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서 잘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